안녕하세요, 미나주방입니다. 오늘은 가을 대표 간식 밤을 삶아서 먹는 저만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깨끗이 씻어서 물에 한 시간 불려놨어요. 그리고 절반은 그냥 찔 거고요. 절반은 칼집을 살짝 넣어서 찌도록 하겠습니다. 절반은 칼집을 넣지 않고 그냥 찔 거라서 찜기에 미리 올려 놓겠습니다. 찜기 한 솥에서 두 가지를 같이 하겠습니다. 저는 밑부분에다가 칼집을 넣겠습니다. 이게 위에 넣는 것보다 덜 위험하더라고요. 칼집 넣을 때 손이 위험할 수 있으니까 장갑을 될 수 있으면 끼고 하세요. 그래서 십자로 넣어주시면 돼요. 밤이 손질이 다 돼서 한번 쪄보겠습니다. 물은 일 리터를 했습니다. 밤은 이십 분을 센 불로 하고 십 분은 뜸을 들이겠습니다. 이렇게 찬물로 두 번 씻어주세요. 찐밤이 완성되었습니다. 칼집을 넣어 껍질을 벗겨서 통으로 먹는 것도 좋지만 반으로 잘라서 숟가락으로 떠먹는 것도 또 하나의 재미있는 것 같아요. 밤이 맛있을 계절이죠. 가을이 지나가기 전에 맛있는 찐밤 드시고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다음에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뵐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